8 정도, 제 생각에 1에서 10단계를 놔뒀을 때 10단계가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한다면 한 8 정도. 어제 응급실 가는데 진료를 못 보고 왔다. 뭐 그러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홍길동전입니다. 오늘 이것도 알고싶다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요즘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우리나라의 소아과 의사가 사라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큰일일 텐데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사실 한계가 있으니까 뉴스에서만 보는 내용들은 한계가 있죠, 사실. 그래서 제가 직접 소아과 의사 두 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직접 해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회적으로 뭔가 큰 문제가 생기면 이런 문제가 갑자기 생기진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삽질을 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두 분의 소아과 의사분들을 만나서 우리가 어떤 삽질을 하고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두 분 만나러 가시죠.
지금 경북 지역, 대구 경북 지역의 심각한 상태일 정도면 한 8 정도라고 예상을 합니다.
8 정도?
네.
한 8 정도 돼 보입니다. 한 8 정도 돼 보이고요. 뭐 곧 10단계가 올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예.
현재는 경북대학교 병원에 응급 전담 전문의 선생님 6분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응급실 상황을 전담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 잘 모르시고 다른 타대학병원을 야간에 응급실을 내원을 급하게 하게 되는 경우에는 제대로 처치를 받지 못하고 또 결국 다시 경북대학교 병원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게 지금 현재 현실이고요.
흔히 이제 저희가 그 다음날 진료를 보다 보면 어제 응급실 가는데 진료를 못 보고 왔다. 뭐 그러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죠. 예, 이제는 예전과 달리 종종 뭐 우리가 보통 응급실 진료를 하다 보면은 뭐 레지던트든 뭐 어떤 소아과 전문의 선생님이 진료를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현실적으로 체감을 할 정도로 못 볼 수 있다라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예. 드물지만 그런 케이스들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를 안 놓치기 위해서는 사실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하고요. 앞으로는 더 문제가 되겠죠. 전문의들이 안 생긴다면, 지원을 안 한다면 그런 진료의 어떤 가벼운 질환이야 언제든지 봐도 좋아지겠지만,
다른 과 선생님이 봐도 되잖아요, 가벼운 질환은.
그렇죠. 그냥 기본적인 해열제 처방이나 이런 거 하면 되겠지만, 또 특수하게 또 진행하는 질환들, 그다음에 꼭 개입이 필요한 질환들을 놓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예.
경북대학교 병원 상태도 소아외과 선생님은 단 한 분만 근무하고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급하게 소아수술이 필요한 상황이 된다면 충분한 대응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미 나빠진 상황이고 점점 나빠질 뿐 새로운 제도 개선이 없으면 나아질 가능성을 기대하기란 불가능하다고 봐야겠죠.
그렇다면 지금 8이라는 상황을 말씀하셨는데 방금 소아외과 선생님도 한 분밖에 안 계신다. 그리고 경북대학교 병원이 아니면 새벽에는 이렇게 상황을 대처하기는 좀 힘든 상황이다.
네.
우리 대구에서는 인구 240만의 대도시에서.
네.
그렇다면 이게 지금 상황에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을 때 10가지 상황으로 갈 때까지 우리에게 한 어느 정도 시간이 남아있을까요?
이런 정말 열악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사명감을 가지고 당직, 신생아실, 응급실 이런 것들 다 지키고 계시는 교수님, 펠로우 선생님들, 그리고 전공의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향후 5년 이내에 어떤 대책이 없다면 이분들의 인내심, 히포크라테스의 신념 같은 것들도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
최근 한 수년 전부터 이 전공의 지원이 줄고 있고, 실제로 올해부터는 또 우리가 4년에서 3년으로 전공의 기간을 단축한 걸 고려해 본다면 한 4, 5년 뒤에는 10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4, 5년이요?
예, 한 4년에서 5년 사이. 좀 더 1, 2년 빠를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왜냐하면 지금부터 전공의 지원이 없기 때문에, 전무하기 때문에, 물론 일부 서울에 있는 병원들은 지원을 하지만 그 이외의 건, 충청이나 경상, 전라도도 마찬가지로 아마 그런 10의 단계가 곧 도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맘카페 이제 회원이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요구를 하는 거죠. 진료비를 좀 공짜로 해달라, 잘 써줄 테니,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이런저런 요구를 하다가 잘 안 들어질 경우에는 이제 악성 포스팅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접하기도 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또 경험한 것들은 보면은 아무래도 진료를 빨리 이제 좀 진료가 어떨 때는 좀 대기가 좀 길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환자가 많거나 설명할 앞에 환자를 또 검사, 설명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서, 이제 그러다 대기하다 보면 이제 내 아이가 많이 아프다고 생각하시니까 이제 와서 이제 막 욕설 등 이렇게 폭언을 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실제로 제 앞에서도 그렇고, 특히 이제 간호사나 이제 이런 분들한테도 이제 조금 입에 담지 못할 <laughs> 말들을 하시는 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그런 감정 노동자 중에 하나입니다. 의료진이라는 게.
감히 말씀드리면 99% 부모님들은 자기 아이들을 위해서 진료하시는 의료진과 충분히 신뢰를 하면서 진료를 하게 됩니다. 가끔씩, 아주 가끔씩 의도치 않게 서로 오해가 생기고 서로 섭섭해하시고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서 항의하시는 경우가 가끔씩은 있어요. 그럴 때는 저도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냉정하게 그 입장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되면 그 마음으로 서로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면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물론 어려운 과정이긴 하죠. 한 번 정도는 이제 잘 안 오시던 저랑 이제 이 그 보호자의 라포 형성이 잘 안 된 상태에 오신 초진 환자분이 이제 아기가 여기서 진료를 하면서 굉장히 좀 약간 좀 산만하게 물건도 만지고 진료 뭐 컴퓨터도 꺼버리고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머님은 그 아이를 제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저한테 질문을 하신 거죠.
산만한? 네.
물론 궁금하셨겠죠. 제가 한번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네.
그랬더니 여기가 바로 울더라고요. 내가 애기들의 성향을 다 보면서 이제 처치를 할 텐데 이 친구는 초진이었으니까. 그 뒤에 이제 부모님이 전화가 며칠 뒤에 오셨더라고요. 아버님이. 그래서 너무 섭섭하다고. 자기는 외국에 출장을 갔다가 며칠 있다가 와봤더니 우리 아이가 며칠 동안 잠을 못 자더라고.
사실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심하게 할 때는 사실은 저렇게까지 하시는 건 좀, 제가 그래서 한 말씀 거기다 많이 기다리시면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런 말씀은 좀 저희한테, 아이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저희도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폭언이나 폭행 등은 사실은 그냥 일반인들도 기분이 나쁜데 저희는 또 이렇게 여러 환자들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 또 그 환자뿐만 아니라 그 다음 환자를 또 봐야 되는 상황이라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자제해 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들은 저도 주위에서 좀 많이 듣습니다. 실제로 폭언은 저는 많이 당했고요. 예.
그러니까
폭언은
여자쌤들은 그만두고 싶겠다.
일하고 싶지 않겠죠, 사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 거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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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람이면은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기분이 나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을 때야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지만 본인도 안 좋은 일이 있고 힘들고 기분이 나쁠 때는 그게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자 타임 같은 게 올 때가 없습니까?
그래도 제가 이제 소아과 개원을 해서 지금 소아과 전문의가 된 지가 이제 20년이 넘었거든요. 거의 이제는 해탈을 해서 거의 어머님들한테 제가 먼저 감정적으로 먼저 이렇게 좀 흔들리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충분히 보호자들과 라포 형성이 되고 신뢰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정도의 그 마인드 컨트롤은 소아과 의사로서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진료비가 되게 저렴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예, 보면은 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보다 저렴하다.
본인 부담금만 따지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본인 부담 실제로 이제 오셔가지고 초진 재진에 약간 차이는 있는데 한 3,000원에서 6,000원 정도 부담을 하는 거니까 커피값보단 싸죠.
음,
커피값을 스벅커피와 비교를 하면 소아과 진료비는 레벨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아과 진료비는 굳이 비교를 하려면 편의점 커피 정도의 수준? 그렇게 비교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러면 저렴한 진료비가 있어서 부모님들이 좀 만만하게 대하지는 않을까? 그렇게 느낀 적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최선을 다해서 진료를 하고 수많은 질문에 대답을 해드리고 그 많은 진단을 하기 위해서 있었던 과정에 비해서는 가끔씩은 제 스스로 자괴감이 드는 거는 사실 솔직한 감정입니다. 사실은.
뭐 당연히 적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직업적인 뭐 여러 가지 그 직업마다 그런 저희 뭐 그런 기준이 있겠지만 좀 사실 좀 싸다고 생각은 합니다. 뭐 그래서 또 뭐 이렇게 아플 때마다 국민들이 또 진료를 받을 수 있지 않나. 뭐 외국만 나가 보더라도 뭐 이거는 현실적으로 느끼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울컥해가지고 <laughs> 이게 꾸준하게 꾸준하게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뭐 꾸준하게 얘기해왔었고, 근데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정치적인 부분과 이게 엮이면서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돈 많이 내라고 하는 정치는 안 뽑을 테니까요.
싫어하죠.
안 뽑을 테니까요.
싫어하죠.
<laughs> 싼 건 맞습니다, 확실히.
예, 싸네요, 진짜.
예, 맞습니다.
예. 생각하기에 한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에서 한 몇 배 정도 올라야 되지 않을까.
최소 2배는 올라야죠.
음.
네, 최소 2배는 올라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OECD 뭐 여러 가지 비교한 자료가 있지만, 뭐 세네 배까지도 좋겠지만, 뭐 그거는 좀 한 번에 올리긴 사실 국민적 부담이 있고, 그러니까 조금씩은 올리는 방향으로 우리 최저임금 올리듯이 조금씩은 올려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사실 일이 힘들면 돈이라도 좀 많이 벌면
<laughs> 예,
할만하다는 생각이 좀 들잖아요, 사람 입장에.
예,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돈도 못 벌고 일도 힘들면 예, 사람이 하기 싫잖아요.
음, 음, 어, 뭐 엄밀히 말해서 사실 아예 굶어 죽는 상황은 아니니까 좀 힘들긴 한데, 근데 어쨌거나 저평가돼 있다라는 거는 확실히 맞는 부분이라 좀 그런 데에서도 조금 보상이 있으면 좋죠.
예, 예.
아무래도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겠죠, 의사들이.
소아과 교과서에 보면은 첫 글에 딱 글귀가 있습니다. 유명한 글귀가 소아는 성인의 축소판이 아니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소아의 진료를 하면서 성인을 기준으로 진단을 하고 그냥 성인 주는 약 용량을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대충 줄여서 진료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소아의 진료는 성인들과 다르게 호발하는 병도 다르고 원인균도 다르고 치료 방식도 다릅니다. 그리고 성인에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특수한 질환이 소아에게만 있는 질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아과의 전문성에 대한 인식이나 평가가 현재 이 소아과를 지원하기에는 너무 낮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최소한 단계적으로 올라간다면 최소한 2배 이상은 올라가야 된다고 봅니다.
얼마나 되셨죠, 의사가 소아과 하신 지?
저는 전문의를 2006년에 땄으니까요.
한 16년쯤 됐네요.
예, 16년, 17년 돼가네, 이제. 예.
그러면은 그때에 대비해서 지금 그 환자가 오는 숫자가 좀 체감적으로 적어졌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예, 예. 그건 확실합니다.
어느 정도로 줄었다고 느껴지시나요?
통계를 제가 내보진 않았지만 느낌상은 그래도 한 20, 30%는 줄지 않았나. 예.
경제적으로 보면 시장이 좁아지고 대상이 없어지는데 소아과의 전망이 좋아질 리는 없습니다. 그죠? 아직 소아과를 진로를 정하지 않은 후배님들이 이러한 상황을 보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고민은 한번 해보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다른 쪽으로 진료를 바꿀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제가 소아과를 전공하고 20년이 되었고 다시 그 상황이 되어서 제가 다시 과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전망과 대우만을 생각한다면 저도 사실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끝까지 애를 썼던 의사 선생님들이 구속이 되었습니다. 결국은 1차, 2차, 3차 최종 판결에서 최근에 교수님과 전공의 선생님이 무죄가 확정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의 공중파 뉴스에서 교수님이 구속이 되는 그 장면은 사실은 소아과를 전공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의대생들의 뇌리에도 큰 충격을 줬고요. 진료를 하다가 결과가 좋지 못하면 과정이 어떻게 되든 감옥에 갈 수 있겠구나. 아, 신생아실은 정말 근무하고 싶지 않은 곳이구나. 이런 생각을 모두들 가졌을 겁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물론 이제 아이가 죽는다는 것은 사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거는 말할 여지도 없고요. 하지만 이제 신생아라는 특징이 항상 생사의 기로에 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생아들이 죽을 때마다 고소를 당하거나 구속이 되거나 재판을 받는 형사적 책임을 져야 된다면 좀 그런 걱정들이 사실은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것 때문에 신생아 분과 전문의나 뿐만 아니라 또 이 소아청소년과 지원율도 사실은 줄어들었죠. 저희 내에서도 사실 이제 그만둬야 되나, 이 일을 그만둬야 되나, 이런 걱정이 사실은 듭니다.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물론 결과도 좋게 나오면 좋겠지만 그런 좋은 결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이지.
항상 결과가 좋을 순 없잖아요, 사람이.
그럼요. 예. 근데 이제 어쨌거나 노력은 저희도 계속은 해야죠. 끊임없이 노력은 해야 됩니다.
항암 투쟁을 하시면서도 신생아실을 지키시던 교수님, 그리고 전공의 신부는 사실은 윗선생님들 또 병원의 어떤 지휘 하에서 수련을 목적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 분입니다. 당연히 보호를 받고 지휘를 받아야 되는 전공의 선생님마저도 이런 마녀사냥 같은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게 되고 그 과정을 스스로 견뎌냈었어야 됩니다. 정말 가슴 아픈 사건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선생님들은 신생아실 근무는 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 소아과 전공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상황이 이제는 더 악화가 되어서 지금 현재는 대구 경북은 지금 2년째 전공의 지원이 전무합니다. 0%고요. 원래 전국의 그 소아과 전문 그 전공 지원율이 16.6%라는 어처구니 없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레지던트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저수가에 문제가 되는 산부인과, 흉부외과 정도도 50% 정도의 지원율을 보인다면 16.6%라는 지원율은 진짜 있을 수 없는 정말 그 소아과의 이미 붕괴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좀 좋아하기도 했고,
네, 보니까 뽀로로랑 <laughs> 좀 다르네요.
<laughs>
좀 다른 진료실이랑.
그러기도 했고, 또 돌다 보니 좀 어떤 소아청소년 좀 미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미래에 대한 건강을 책임진다는 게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아이의 미래를 내가 지금 건강해야 또 앞으로 건강한 거니까 좀 그런 마음들이 조금 더 작용했던 것 같아요.
이런 질문 너무 많이 받았는데요.
네.
이 기회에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소아과는 여선생님들이 지원율이 당시에도 참 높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그 세심함이 필요한 것이 좀 여선생님들의 어떤 성향과 좀 맞기도 했었고요. 저는 학창시절에 사실은 의대 공부를 하면서 누구나 꿈을 꿨겠지만 내가 주체적으로 진료를 하고 주치의가 되어서 어떤 환자분들의 바이탈과 관여하는 그런 좀 액티브한 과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과와 소아과를 조금 고민을 했었고요. 그런데 우리 천사 같은 아이들의 눈망울을 보면서 그 아이들의 질환을 치료하고 거기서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저는 고민 없이 당시에 소아과를 전공했습니다.
그래도 2017년 12월부터 주 80시간 근무를 골자로 한 그 전공의 특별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예, 그나마 왜냐하면 그것마저 더 줄여버리면 사실 대체 인력을 많이 뽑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 않아서 뭐 그런 게 생겼다는 게 좀 다행인 거, 그 첫발인 것 같습니다.
80시간이요?
그래서 특성상 하여간 좀 뭐 여기 개원하신 분들은 또 자기 시간을 조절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전공의 수련 및 뭐 대학병원 좀 큰 병들을 24시간 365일 책임져야 되는 그런 곳에 있는 분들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이렇게 대체 인력을 많이 뽑아서 정부에서 지원을 해서 뭐 그런 분들은 좀 월급도 더 많이 주고 사실 그렇게 해서 유도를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좀 많이 주면 좀 나아.
누군가 해야 되니까. 예, 누군가 해야 할 일이기도 하고, 예, 조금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요즘 사실 워라밸을 많이 찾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게
<laughs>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또 얼마나 또 그거를 호응할지 모르겠지만 뭐 자꾸 유도는 해야겠죠. 누군가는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나마 말씀하신 대로 전공협회에서의 활동으로 저희들 전공의 수련할 때와는 다르게 80시간 정도의 근무 제한으로 어느 정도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정확히 지켜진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본인이 주치의를 하고 있는 환자분의 상태가 나빠지고 있는데 퇴근해버리는 의사 선생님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좀 여담이긴 한데
예.
제가 이제 소청과 지원했을 때 제가 원래 3명이 TO였는데 1명이 나가는 바람에 2명이서 했거든요. 1년차 때는 3일에 한 번 오프였고요. 오프도 한 8시간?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당직 쓰고 그 다음날 일을 해야 돼요.
아, 못 자고 일을 하나요?
네, 누군가 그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다음에 이제 그게 사실 트레이닝의 일종이긴 한데, 여러 환자들을 이제 그게 하면 이제 여러 환자들을 많이 볼 수 있고 상황을 여러 상황에 대처할 수 있으니까, 책으로 보는 것과 환자 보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삶을 한 2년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그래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사실은. 네. 앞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실 원가 보전율 70%에도 못 미치는 이 저수가 부분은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소아 가산수가라든지 뭐 환자 및 아니 그 소아 환자나 아니면 뭐 중증 질환, 입원 환자 및 중증 질환에 대한 수가 가산 인상 부분, 또 뭐 지역별로 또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역 수가 뭐 신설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필요하고요. 또 아까 또 한 가지 말씀드렸지만 이게 고의가 아니라면, 고의적 악의적 그런 위해가 아니라면 환자에 대해서 이렇게 상황 결과가 안 좋더라도 형사적 책임을 묻는 이런 부분들은 좀 안 되도록 법 제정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도 참 중요한데요. 저는 사실은 최소한 이 질환은 과정은 소아과 전문의만 할 수 있다라고 딱 정해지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뭐 요거는 지금 이미 시행하고 있는 거지만 영유아 검진. 지금 현재 물론 뭐 영유아 검진 보통 소아과 선생님들이 하시고 계시겠지만 영유아 검진 자체도 일반과들도 모두 일정 시간의 동영상만 딱 이수를 하게 되면 모두 검진이 가능합니다. 정신과 상담료, 우리가 정신과 상담을 한다고 정신과 상담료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최소한 6세 미만 소아들의 성장, 발달, 육아를 상담하는데 과연 다른 과 선생님들이 제대로 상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현재 지금 시점에는 모든 과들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아과가 할 수 있는 특정 영역은 소아과 전문의의 전문 영역으로 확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정을 받고.
조금 더 전문성을 인정해 주셨으면.
그렇죠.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저희들의 전문성에 대한 인정, 그 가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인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소아과가 볼 수 있는 영역 중에서 다른 과가 감히 겁나서 못 되는 것들이 발달, 육아, 그리고 뭐 성장 문제들, 그리고 신생아 파트 문제들, 이런 것들, 접종 문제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소아과가 모든 것을 전담할 수 있도록 그 파트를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아청소년과는 정말 일을 하면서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다른 과들보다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로서의 뿌듯함을 정말 자주 느낄 수 있는 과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우리 후배님들한테 소아과를 지원하라 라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못 됩니다. 다른 과에 비해서 너무나 낮은 진료건당 수가가 너무 낮은 상태라서요. 매일 100명 이상의 환자를 정말 2분에서 3분간 한 명씩 시간에 막 쫓겨가면서 진료를 해야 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수익 면에서는 안타깝게 최하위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 MZ세대는 실리를 추구하고 현실적인 판단이 굉장히 빠른 세대입니다. 전공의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죠. 본인이 투자한 시간, 본인의 노력으로 얻은 자격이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한다면 누가 지원을 하겠습니까? 냉정하게 돌아섭니다. 사실 의사 수를 늘리겠다는 정책에 대해서 나왔지만 그 의사 수가 늘린다고 좋아질까요? 지원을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역시 미용이나 기타 진료로 빠져나갈 것이고 국가적인 진료 비용은 오히려 상승할 겁니다. 이제 이런 상황이라도 부모님들, 후배님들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그래도 이런 상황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단 한 번도 소청과를 전공한 것을 후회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힘이 들어도. 비록 몸도 힘들고 노력에 비해서 저수가도 안타깝고 그렇지만 우리 소청과는 반드시 필요한 필수과입니다.
부모님들이 만약에 이제 선생님들이나 간호 선생님들이나 의사 선생님들한테 폭언을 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뭔가 처벌을 할 수 있는 게
있죠. 예, 의료인 폭행, 그러니까 의료인 폭행에 대한 처벌법이, 예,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실제로 그걸 적용하기는 힘들죠.
예, 이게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늘 보던 분들이고 사실 뭐 계속 오시는 분들이다 보니 뭐 한두 번 보고 뭐 그냥 끝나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딱 단절하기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좀 심한 경우는 뭐 법적으로라도 그렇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맞죠. 예, 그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지켜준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좀 안전하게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뭐 그분뿐만 아니라 제가 또 다른 환자도 봐야 되니까 그런 어떤 뭐 최소한의 울타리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부모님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아이들을 돌볼 수 있도록 좀 따뜻한 시선으로 좀 바라보고 또 많은 응원과 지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후배들에게는 예.
나쁘지 않다.
예, 뭐 후배들에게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여간 많은 이들이 이제 진료 환경이 좀 개선되도록 좋아지도록 제도 및 정책 개선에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좀 동참해서 적극적인 지원 같은 걸 해서 좀 많이 많을수록 또 그런 제도나 정책 개선이 쉬워지니까 같이 했으면 합니다. 좀 이렇게 심하게 대하시는 분들한테 같이 욕설을 할 수 있는 <laughs> 맞대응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권리를 좀 줬으면 좋겠네요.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아, 그거 좋네요.
같이 소리 지르고. <laughs>